안녕하세요. 청강책깡입니다. 세 번째 시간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요즘 날씨가 정말 변화무쌍하죠. 급격한 기온변화나 폭우 등으로 기후 문제가 체감되기 시작하면서 환경보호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무척 많아졌는데요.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면서 쓴다거나 플라스틱 빨대 대신 조금 눅눅하지만 종이 빨대를 이용한다거나 또 재생 소재로 만든 굿즈를 산다거나 이런 식으로 일상 속에서 환경을 위해 소소한 노력을 해야 한다는 분위기가 잡혀가고 있고요. 그런데 혹시 이런 말도 한 번쯤 들어보신 적이 있지 않나요? 에코백이나 텀블러가 실제로는 환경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런 문제를 다룬 책인데요. 시민교육가이자 전직 기자, 방송작가인 최원형 작가의 착한 소비는 없다입니다. 도서관 일 층 북카페에서는 환경과 생명 또 지구에 대한 주제로 책들이 전시되고 있는데요. 그곳에 전시된 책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보시면 깔끔한 디자인에 핸드북 정도의 부담 없는 사이즈고요. 자연과 생태라는 출판 브랜드에서 출판이 되었습니다. 이 책은 상품에서부터 생태계에 이르기까지 자원의 소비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해하기 복잡한 수식이나 과학 이론을 통해서 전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일상에서 접할 수 있거나 이거 괜찮나 하고 생각했던 일들을 간략하고 알아듣기 쉽게 짚어주고 있습니다. 이 책은 크게 네 개의 챕터로 나뉘어 있는데요. 바로 상품 소비, 에너지 소비, 마음 소비, 자연 소비입니다. 나머지는 대충 느낌이 오시죠? 각각 상품 판매 측면, 에너지 사용의 측면, 자연 환경과 생태적 측면에서의 소비와 관련된 이야기들이에요. 그런데 마음 소비라는 표현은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요. 마음 소비는 물리적 생존의 필수적인 요소는 아니지만 우리의 기분과 기호 때문에 소비되는 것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축하를 한다고 날리는 풍선이나 폭죽, 관광지에 지나치게 몰려든 인파가 환경과 지역 주민의 터전을 모두 해치는 오버 tourism 같은 것들이죠. 사람은 빵으로만 살 수 없기 때문에 인간다운 문화를 누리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들이 환경오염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둔다면 조금 더 환경을 생각하는 방식으로 문화를 바꾸어 나갈 수 있을 텐데요. 이런 의미에서 챕터의 제목을 마음 소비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각 챕터 아래에는 짤막짤막한 작은 주제들이 각자 소제목을 달고 들어가 있는데요. 몇 가지만 뽑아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산타는 일 년에 한 번으로 족하다. 물건 소비는 물건만 소비하지 않는다. 이런 제목들이 있어요. 인터넷 쇼핑 많이들 하시죠? 그 과정에서 들어가는 포장재들의 문제점은 쉽게 짐작이 가능하실 텐데요. 작가는 우리가 놓치고 있는 다른 지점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운송의 과정이죠. 어딘가에 누군가가 시킨 물건이 배달이 되기까지 바다에는 언제나 상품을 담은 선박이 떠 있습니다. 탄소 발자국도 함께 늘어나고 있는 거죠. 탄소, 즉 온실가스가 발생하는 정도를 계량적으로 나타낸 환경영향 표지인 탄소 발자국은 최근 들어 정보통신 산업에서도 커지고 있다고 해요. 전 세계의 서버를 가동하고 데이터 센터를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가 엄청나서 스트리밍 서비스 삼십 분을 본다면 자동차 육 점 삼 킬로미터를 운전한 것과 비슷하다는 체감하기 쉬운 단위도 알려줍니다. 우리는 물건 하나를 샀지만 그 물건이 우리에게 오기까지 물건만이 아닌 다른 것도 소모하고 있는 거예요. 또 빈병 재활용할까 재사용할까 라는 파트도 있는데요. 재사용은 물건 그대로를 깨끗하게 세척해 다시 사용하는 것을 말하고, 재활용은 소재에 따라 녹이거나 분해해서 다른 용도로 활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많이 듣는 것은 재활용이라는 용어인데 실제로는 재활용보다 재사용이 효과적이라고 해요. 이미 형성된 물건의 형태를 바꾸는 과정에서도 에너지가 들기 때문이죠. 또 빈병의 경우 내용물이 말라붙으면 세척하는 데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고 세균이 번식할 수 있기 때문에 온전한 재사용 효과를 누리려면 되도록 빠른 시간 내에 씻어두어야 한다는 생활 밀착형 팁도 알려주고 있어요. 현대인의 일상생활하면 스마트폰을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이런 스마트폰에 관한 이야기도 물론 짚고 넘어갑니다. 여러분은 스마트폰과 같은 고도의 기계를 만들어내기 위해 다국적 기업들이 자원이 풍부한 내전 국가를 착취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렇게 발전된 최신 기술로 만들어서 그렇게 비싼 가격을 받는 제품인데 우리는 왜 스마트폰을 평균 이 년밖에 사용하지 못할까요? 사용이 끝난 스마트폰들은 또 어디로 갈까요? 이 책은 이런 물품의 소비 과정을 우리가 잊지 않고 되돌아보도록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소비가 사회를 지탱하는 극도의 자본주의 사회에서 기업들은 이제 물품을 판매하는 것만이 아닌 가치와 이미지 또한 판매합니다. 이 옷을 입으면 좀 더 시크해 보인다는 어떤 이미지, 이 폰을 쓰면 감성적이고 트렌디해 보인다는 이미지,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이제는 친환경도 이러한 좋은 이미지를 어필하는 요소 중 하나인데요.
친환경 마케팅에는 크게 두 가지 방향성이 있어요. 우리 기업은 환경을 생각하는 윤리적인 기업이라는 이미지를 형성하는 것과 이 물건을 쓰는 당신은 환경에 신경을 쓰는 좋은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전달하는 것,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항상 지구 환경이 위험하다고들 하는데 이왕 살 거라면 조금이라도 더 환경보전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물품에 손이 가는 게 자연스러운 심리겠죠. 기업들은 바로 이 점을 이용하는데요. 많은 기업에서 친환경, 에코스타일, 리사이클링 등등의 용어를 써서 소비의 이미지를 자원의 낭비가 아닌 절약, 재생산 등의 긍정적인 뉘앙스로 바꿔놓으며 제품을 판매하곤 합니다. 즉, 우리가 지금 하는 소비는 착한 소비라고 여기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아무리 에코를 부르짖는다고 해도 그로 인해 추가적인 소비를 촉발한다면 그것이 과연 얼마만큼의 의미가 있을까요? 친환경 제품으로 알려진 것들을 구매하는 행위가 오히려 환경에 해가 되는 현상을 리바운드 효과라고 하는데요. 각종 엠디 등으로 우리의 소장 욕구를 자극하는 텀블러가 만들어내는 온실가스의 양이 일회용 플라스틱 컵의 약 열세 배나 된다고 해요. 또 텀블러의 세척 과정과 폐기 과정도 문제가 되고 있죠. 텀블러가 진정한 친환경 물품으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하나의 텀블러를 아주 오래오래 사용해야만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만 합니다. 작가는 머리말에서 지속가능한 순환을 예측하지 않고 너무나 많은 자원을 소모적으로 사용한 나머지 멸망해버리고만 이스터섬 문명을 거론합니다. 현대사회를 살아가려면 소비자 개개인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소비도 분명히 존재해요. 또 이 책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환경 문제가 해결되는지 백 퍼센트 정답을 땅땅 결론 내려주지는 않아요. 그러나 문제를 해결하려면 문제 인식부터 시작되어야 하는 거겠죠. 우리의 미래가 이스터섬이 되지 않기 위해 착한 소비가 없다면 과연 현명한 소비는 존재할 수 있는 건지 실마리를 주는 이 책을 한 번쯤은 살짝 들춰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책강에서 돌아올게요. 안녕!